자, 마지막 삼 단계입니다. 자, 다 왔습니다. 우리 초등학생 여러분, 자, 우리 성공을 해서 우리 짜릿함을 느껴보자고요. 자, 일 단계, 일 단계 바닥에 하얀색, 그리고 옆면에 일 층에 색깔 다 맞춰줬고요. 이 단계 일, 이 층에 색깔을 다 맞춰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 삼 단계는 이제 마무리할 겁니다. 자, 삼 단계 바로 출발합니다. 자, 삼 단계는 뭐 아무 면이나 앞에 두고 그대로, 그대로 하얀색이 위로 올라가게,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하얀색이 맨날 밑에 있었죠? 자, 이제 하늘을 보게 위로 올라가게 돌려줍니다. 돌려줍니다. 이렇게 하얀색은 이제 위로 가라 돌려줍니다. 왜 돌려주느냐? 바닥 부분, 이 부분에 노란색으로 가닥 채울 겁니다. 노란색으로 전부 노란색을 네 개 채워주면 다 맞춰지는 겁니다. 자, 자, 아무 면이나 상관없어. 만약에 이제 이쪽에 노란색이 뭐 지금 안 들어가 있는데 이쪽에나 뭐 이쪽에 한두 개 들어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놓고 여기부터 들어가거든요. 노란색이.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 노란색이 만약에 하나 박혀 있으면은 이렇게 놓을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놓으면 여기부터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색깔이 노란색이 없기 때문에 그냥 아무 쪽이나 놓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자, 노란색을 채워 놓을 겁니다. 이제 자, 공식은 올돌 내돌. 우리 일 단계 때 했었죠? 올돌 내돌 그대로 해주는 겁니다. 오른손으로. 왼손은 또 꽉 잡고 있어야겠죠? 왼손은 꽉 여기 안 넘어가게. 자, 바로 합니다. 올돌 내돌 오른손으로. 자, 해볼게요. 올, 돌, 네, 돌. 아직 안 내려왔습니다. 한번 또 합니다. 오른손으로 올, 돌, 네, 돌. 내려왔습니다. 그죠? 내려왔죠? 자, 하나 내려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잡아준, 잡아준 상태로 앞으로 가고 왼손을 이 층을 잡습니다. 이 층. 이 층을 잡아주고 일 층을 그대로 돌려줍니다. 이렇게 이해하시죠? 그 다음에 다시 왼손으로 일 층을 또 꾹 눌러줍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제 이 색깔을 넣어줍니다. 여기 이쪽에 노란색을. 자, 저 똑같습니다. 이제 오른손으로 올돌 내돌 올, 돌, 네, 돌 했더니 아직 안 내려왔죠? 자, 한번 또 합니다. 올, 돌, 네, 돌. 자, 아직도 안 내려왔어요. 한 번 더 합니다. 올, 돌, 네, 돌. 아, 안 내려오네, 아직도요. 아주 그냥 끈질깁니다. 한 번 더 해봅니다. 올, 돌, 네, 돌 했더니 내려왔습니다. 노란색 두 개 내려왔죠? 그리고 녹색이 그대로 맞았고요. 그죠? 이 색깔이 틀리면 안 됩니다. 그대로 내려왔습니다. 자, 두 개 내려왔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자, 어떻게 하라 했죠? 이 상태에서 또 왼손을 위에 잡아주고 또 일 층을 그대로 돌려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일 층을 딱 눌러줍니다. 왼손으로. 자, 또 합니다. 이제 이쪽에 빨간색하고 노란색이 내려올 겁니다. 자, 올, 돌, 네, 돌 똑같습니다. 올, 돌, 네, 돌. 자, 안 내려왔어요. 한 번 더. 올, 돌, 네, 돌. 자, 아직도 소식이 없죠? 또 합니다. 올, 돌, 네, 돌. 자, 뭐, 아직도 안 내려옵니다. 자, 한 번 더 해줍니다. 올, 돌, 네, 돌 했더니 내려왔습니다. 그죠? 빨간색 이렇게 내려왔죠. 자, 오늘따라 뭐 세 번, 네 번 해주니까 내려오는데 원래는 두 번 할 때 내려올 때도 있고 막 지금 큐브가 많이 섞여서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어쨌든 내려왔습니다. 자, 또 어떻게 하랬죠? 오른손 위에 잡아주고, 아, 왼손 위에 잡아주고 그대로 또 밑으로 돌립니다. 돌려주고 다시 또 왼손으로 엄지로 밑에를 꾹 눌러줍니다. 그럼 이쪽에 파란색, 노란색이 내려올 겁니다. 지금 내려와 있죠, 지금? 근데 여기 이제 큐브가 이렇게 싹 바뀌어야겠죠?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자, 올돌, 내돌. 자, 힘차게. 올, 돌, 내, 돌. 아직 안 내려왔죠? 올, 돌, 내, 돌. 했더니 내려왔습니다. 다 맞았습니다. 색깔 맞고. 그리고 위에 부분을 가만히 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한번 돌리면 되겠죠. 끝입니다. 자, 자, 모두 성공하셨죠? 자, 일단 뭐 성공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끝!